이곳은 대구의 신명고등학교. 오늘의 주인공 2학년 음악반 친구들이 있는 곳이다.
지금 어디 가요? 네?
진리관으로.
왜 가요?
전공 수업하러요.
1에서 4교시까지의 전공 수업을 위해 진리관으로 이동하는 아이들. 이른 아침부터 5층까지 계단을 오르는 게 힘들 법도 한데 친구들과 함께라 얼굴에서 웃음이 떠나질 않는다. 진리관에 도착한 아이들은 오케스트라 연습을 위해 분주히 움직인다.
제 악기는 케이스가 아주 작고요. 악기도 작아요. 지금은 이제 다 같이 합주를 하는 시간이고요. 예, 그렇습니다.
자리에 앉은 아이들은 능숙하게 악기를 조립하고 튜닝한 뒤 연습을 시작한다. 연습을 하는 도중 박자에 대한 아이들의 갑론을박이 일었다. 평소엔 장난기 많고 수더분한 아이들이지만 음악에 관해선 한없이 진지해진다.
그럼 내가 맞는 거잖아. 네가 정답에 그런 거 맞고.
박자에 대해서 지금 정박과 반박끼리 싸우고 있었어.
박자에 관해선 누구보다 정확한 타악과 친구가 등장하고서야 이 갑론을박을 끝낼 수 있었다. 한 박자도 허투루 연습할 수 없는 아이들의 꼼꼼함이 보였다. 쉬는 시간. 아까의 진지함과 꼼꼼함은 찾아볼 수 없는 다시 장난기 가득하고 수더분한 학생으로 돌아왔다. 다음은 전공 시간이다. 이 시간은 아이들의 집중력이 극도로 높아지고 진지해지는 시간이다.
지금 어디 가요?
지금 급식실이요.
왜요?
급식 시간. 아이들은 점심 연습을 위해 빠르게 급식실로 걸음을 옮긴다.
지금은 오케스트라 점심 연습을 하는 시간이고요. 파트가 다 방에 들어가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.
약 25분 가량의 짧은 연습이 도움이 안 된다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25분이 쌓이고 쌓여 큰 효과를 낸다. 그걸 알기에 오늘도 아이들은 밥을 빠르게 먹고 오케스트라 연습을 한다. 아이들의 하루 일과 중 마지막, 지휘자 선생님과 함께하는 8, 9교시 합주 시간. 아이들은 그동안 파트 연습으로 만든 음을 다른 파트 친구들과 쌓아 올려 음악을 만드는 연습을 한 후 학교에서의 일과를 마무리한다. 음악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. 오늘의 주인공들은 누군가의 외로운 마음을 위해 또는 자신을 위해 노래하고 연주하고 제작한다. 신명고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음악가들이 있다.